번씩 열렸고 유전자 월등히 컸는데요.
안녕하세요, 네티즌 여러분. 아, 여기 테레비 속에 숨어 계시는 액정전자 속의 유튜브 여러분 안녕하십니까.
로벨 기자는 모든 생물체가 천구백사십팔 년부터 급격히 성장했다는 사실을 발견한
오늘은 이 테레비를 집에서 보면서 넷플릭스가 되는 그런 세톱박스를 가지고 있는 집에 테레비로 일반 이런 테레비 채널을 보면 소리가 크게 들리는데 넷플릭스 화면에 들어가면 소리가 안 난다고 합니다.
이를 기사로 작성해 한 과학 잡지에 실리게 됩니다. 이 보도는 크게 주목받았고 급기야 프랑스 정부는 조사단을 꾸려 섬에 파견했는데요. 그런데 그때 상상조차 하지 못한 일이 벌어졌습니다. 조사단이 섬에 머물렀던 조사단들의 키가 급격히 성장한 것.
조그맣게 나온다고 합니다.
우리 좀 가까운데 여기요.
자, 그러, 그랬을 때는 어떻게 이거를 해결해야 되는지 한번 보겠습니다.
우리 백팔십칠까지만 해도 크고 괜찮은 섬인데.
그러면 일단 그 이, 이 집에 사용하고 있는 예, 텔레비전의 리모컨을 보겠습니다.
한 과학자는 섬에서 발견된 일 년 동안 십 센티미터가 성장했고 또 다른 과학자는 두 달 동안 칠 센티미터가 자랐습니다.
리모컨은 이제 이렇게 생긴 통합 리모컨인데요. 여기 보면 이제 유튜브 채널하고 넷플릭스 채널이 있습니다.
최소 이십 년 이상 성장을 멈췄던 사람들이었기 때문에 정말 기이한 일이 아닐 수 없습니다.
예, 그래서 이제 이렇게 이제 통합 리모컨을 이제 쓰는 이제 가정집도 있고, 그 다음에 이제 넷플릭스는 이제 이렇게 음, 유튜브 볼 수 있는, 넷플릭스 볼 수 있는 예, 세톱박스가 이렇게 있습니다.
진짜 성인들, 성, 성장판이 닫힌 성인들이 십 센티미터가 어떻게 크냐고요. 조사단을 이끌었던 과학자 에반도르는 마르티니크 섬의 괴현상이 화산 폭발 때문이라고 주장했습니다.
고화질용. 예, 여기에는 안드로이드가 오에스가 탑재되어 있고, 여기에다가 넷플릭스 앱을 설치하게끔 되어 있습니다.
천구백이 년 몽펠레 섬에서 일어난 대규모 화산 폭발.
그래서 넷플릭스 앱 전용 리모컨은 또 이렇게 생겼습니다. 예, 이렇게 되어 있고요.
약 삼만여 명 주민이 사망하고
이게 이제 넷플릭스 전용 요 유에이치디 셋탑 리모컨이기 때문에 넷플릭스를 시청했을 때는 이 리모컨으로 여기 볼륨, 여기 보이시는
세 명만이 생존해 이십 세기 최악의 화산 피해로 손꼽히는데요. 당시 화산 폭발로 인해 방출됐던 방사능 물질이 유전자 변이를 일으켜 동식물의 크기가 커지는 괴현상이 생겼다는 것.
여기 볼륨 조절을 갖다가 위로 올리고 내리고 이렇게 해서 넷플릭스 자체만의 소리를 조정을 해야 됩니다.
아, 화산 때문이라고요?
그래서 만약에 넷플릭스에서 테레비 방송 채널에서는 소리가 크게 잘 나는데 넷플릭스만 들어가면 소리가 작게 나온다.
그러면은 저기 체르노빌이나 후쿠시마에서 일어났던 원전 사고 이후에도 이런 현상들이 나타났다고 봐야죠, 그러면.
그럴 때에는 넷플릭스 전용 리모컨 가지고 넷플릭스 영상을 최대로 올려 놓으시면 됩니다.
방사능에 노출되면 유전자 변이가 일어나긴 하지만 몸집이 커지거나 괴력을 얻는 것이 아니라 오히려 신체가 파괴되거나 허약한 생명체가 생겨나는데,
그러면 그 한번 예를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그러면 이제 가정집에서 보는 이 리모컨을 가지고 볼륨을 한번 올려 보겠습니다.
이에 그의 주장은
지금 테레비 볼륨을 이렇게 하면, 예, 지금 채널, 채널 볼륨이 십이, 십삼, 십사, 십오 이렇게 올라가고 있고, 테레비 방송 채널에서 음성 소리는 크게 지금 나오고 있죠.
자, 그런데 여기서 더욱 미스터리한 점. 이런 기이한 현상이 갑자기 아무 일도 없었다는 듯 원래대로 돌아갔다는 것. 거대한 동물들이 정상적인 크기의 새끼를 출산하며 다시 정상적인 동물의 모습으로 바뀌는 것.
네, 예, 소리가 크게 나오고 있죠.
다음 세대에 생겨난 동식물의 성장 속도가 정상으로 돌아갔고, 이에 모든 과학자들은 또 한 번 당황하고 말았습니다.
음, 그러면 테레비 자체의 소리를 볼륨을 줄여 보겠습니다. 예, 줄여지고 있죠.
네, 예, 이상. 그럼 볼륨을 십에다 놓고 넷플릭스로 한번 들어가 보도록 하겠습니다.
하지만 이번에도 과학자들은 생물체의 성장 속도가 십 년 만에 정상화된 원인을 규명하지 못했다.
예, 넷플릭스는 통합 리모컨에 여기 넷플릭스, 네, 넷플릭스로 들어가면 이렇게 화면, 여기 넷플릭스 화면이 나옵니다.
이에
그러면 이게 넷플릭스가 긴지 아닌지 확인하려면 이렇게 빠져나가시면, 네, 넷플릭스라고 이렇게 나오고 있죠. 그럼 넷플릭스에서 화면을 선택을 합니다. 이렇게 예, 블랙리스트라고 하는 이 영화를 한번, 예, 선택하고, 예, 지금 십이죠. 예, 십이.
The hell was that? You sold him out.
예, 소리가 올라가고 있죠.
Let him go. I let him go. Who notified our C M P?
예, 그치. 그리고 또 이렇게 십으로 놔두면 이게 원래 테레비 볼륨 자체, 이 테레비 속의 자체의 볼륨하고 같습니다.
You compromised an asset.
자, 그럼 이 상태에서 넷플릭스 자체 볼륨을 내려보도록 하겠습니다. 넷플릭스 리모컨을 가지고, 예, 넷플릭스 볼륨을 보겠습니다. 그럼 왼쪽에 넷플릭스 전용 이 볼륨이 이렇게 나오고 있죠. 예, 넷플릭스 볼륨이 이렇게 영으로 된 상태에서는 그러면 일반 테레비 볼륨으로 나왔죠. 테레비 볼륨은 아까 십이었습니다.
빅토르 최가 사망했다는 비보가 전해지자 소련 전역이 비통함에 빠졌고 계속되는 추모 열기 때문에 장례식이 수차례 연기되는 사상 초유의 사태가 벌어지기도 했는데요.
예, 이 아까 이십오로 해놨죠. 예, 예, 이렇게 테레비 볼륨을 십으로 해놨지만 넷플릭스 볼륨으로 들어가서 넷플릭스 볼륨을 이렇게 보시면 넷플릭스 볼륨은 십사로 지금 되어 있습니다.
당시
십오로 되어 있습니다. 예, 이렇게 넷플릭스 전용 리모컨 가지고 넷플릭스 앱의 볼륨을 조절하는 거하고 테레비의 볼륨을 자체로 조정하는 이 두 가지를 잘 맞추어서, 예, 세팅을 하면 넷플릭스 영화가 보실 때 소리가 안 나는 현상을 방지할 수 있습니다. 감사합니다.